배우 감독님 나와주세요. 네, 연출을 맡으신 서유민 감독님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 감독 서유민입니다. 이렇게 토요일 저녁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모쪼록 재밌게 보시고 아주 달콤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소문 많이 부탁드리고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이니 역을 맡은 신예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여러분들은 꿀잠 주무실 거예요. 왜냐하면 말할 수 없는 비밀을 보시고 주무시는 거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집도 안전히 귀가하시고 내일 일요일이죠? 내일 월요일이에요? 아, 일요일이죠. 내일도 열심히 달립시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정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주말에 시작이 됐는데 저희 영화를 오늘 선택을 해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부디 저희 영화 덕분에 따뜻한 주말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고 저희 영화 재밌으시다면 월요일날 직장 가서 학교 가서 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경복 역을 맡은 안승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소중한 주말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영화를 봤는데요. 굉장히 영화 보고 되게 마음이 몽글몽글해졌었는데 여러분들도 영화 보시고 귀가하실 때, 또 내일 휴일 때, 또 평일에 일하면서 몽글몽글한 마음 유지하시면서 소중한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꼭 갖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준 역의 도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토요일 저녁에 식사하셨어요? 아직 안 하셨죠? 배가 많이 고프실 것 같은데 뭐 팝콘 다 하셨어요? 없으시죠? 끝나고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맛있는 걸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영화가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으셨다면 진짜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에게 재밌다고 많이 많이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발렌타인데이였는데요. 아주 초콜릿처럼 달콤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세요!
네, 저희가 준비한 선물, 자, 사인 포스터가 있고요. 네, 그리고 셀카를 찍을 건데 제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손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배우분들 감독님 올라가 주세요. 네, 소리 지르지 마시고, 소리 지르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손. 네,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사진. 네. 네, 자, 배우분들 차렷. 네. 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